너 남자친구 있어?
어, 나 진작 말할 걸 이걸. 아.
아니 진짜 왜 다 나 빼고 다들 연애하는 거야?
아니에요. 우리 안 해요.
네, 저도 있어요.
어 끝났어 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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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요.
너무 좋아해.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이고 배야. 아이고 배야. 행복해?
어, 네. 그런 것 같아요. 어, 안 행복해요.
나 눈, 눈에서 불이.
안 행복해요.
행복해?
뭐야?
누가 누가 일하면서 핸드폰 켜나?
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어, 죄송합니다.
누가 누가 일하면서 핸드폰을 벨소리로 해놔?
죄송합니다.
나 정말 어이없어.
눈빛이 너무 무서워요.
무서운 분위기.
눈빛이 너무 무서워요.
똑바로 해.
그 있잖아, 강 선생님 그 분장실에 그 아니야?
아, 아, 분장실에서.
똑바로 해 이것들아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정말 화날 뻔했잖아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